안녕하세요. 저희는 충남대학교 학생 홍보대사 백만우리 십육 기 이준호입니다.
한수현,
오늘 저희는 몽골에서 유학 온 외국인 학생을 대상으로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재학생뿐만 아니라 한국 유학을 생각하시는 외국인 분들에게도 정말 유익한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어서 빨리 만나볼까요?
지금 저희 옆에는 Looking Good Student가
함께해주고 계신데요. 본격적으로 인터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자기소개와 몽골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저는 드넓은 초원의 나라 몽골에서 온 보양 자르갈이라고 합니다.
다음은 한국과 충남대학교에 대한 question입니다. First, 유학을 선택함에 있어 다양한 나라가 있었을 텐데 한국을 선택한 special reason이 있을까요?
어, 초등학교 시절 오 년 동안 한국에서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 추억이 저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 다시 한국의 대학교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에 수많은 대학교가 있는데 우리 충남대학교를 선택하신 특별한 reason과 충남대학교에 대한 first feeling 좀 알 수 있을까요?
제가 충남대학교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저희 아빠가 충남대학교를 졸업하기도 하셨고, 또 제가 공부하고 싶은 과가 충남대학교에 있었고, 또 충남대학교의 학생 복지가 아주 좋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충남대학교에 처음 왔을 때 학교가 정말 크고 넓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음.
현재 재학 중인 학과가 산림환경자원학과라고 하셨는데 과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더불어 학과 공부를 함에 있어 funny한 점과 difficult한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산림환경자원학과는 산림자원을 종합적으로 관리, 개발, 경영에 대한 기술을 배우는데요. 어, 저는 새로운 식물과 나무를 알아가는 게 너무 재밌고, 또 그런 것들은 비슷한 점이 많아서 어, 외우는데 조금 어려움이 있지만 제가 좋아하는 것을 공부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음, 혹시 학과 외에 충남대학교에 관련된 어떤 활동이나 아니면은 recommend 하고 싶은 특별한 activity가 있을까요?
아, 네. 저는 지금 저희 과에서 하는 초록숲이야라는 어, 산림환경자원학과와 관련된 활동을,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외에도 제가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해서 통기타를 치면서 노래를 부르는 팝술이라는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간단하게
간단하게 아, 노래요?
노래 한번.
네?
그렇죠?
노래요? 네. 노, 어, 노래요? 뭐, 뭐 불러요?
혹시 좋아하는 케이팝 노래나 그런 거 노래 부를 줄 아는 노래?
아, 네.
있으신가요?
어, 케이시의 진심이 담긴 노래 불러보겠습니다.
음. 우와.
하루의 시작은 너와 눈을 마주보며 미소 짓는 일 어느새 닮아있는 너와 나. 감사합니다.
와, 소름 돋았어.
진짜 잘 부르셔.
<laughs> 감사합니다.
하고 싶은 이야기가 too many many story, but last question입니다.
Last question.
마지막으로는 충남대학교 유학을 꿈꾸고 있는 학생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Please.
А Чино их сургуулийн оюутан болохыг хүсэж байна. Та бүхэн энэ сургуульд олон орны найзтай уулзаж сурах хамгийн тааламжтай орчин бүрэн бүрэлдсэн байгаа шүү.
보양 자르갈 학생, 타지에서 도전하시는 모습이 너무나 멋지고 원하는 바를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를 해주신 보양 자르갈 학생 감사드립니다.
혹시 인터뷰에 관심이 있으신 유학생분들은 충남대학교 공식 페이스북 페이지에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번에 더 유익한 질문들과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바야르테!
바야르테, see you then.
See you then!